향교. 여기에요.
음, 향교구나. 자, 일단 여기 라프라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루다. 여기네.
자, 일단 오시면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 저기, <laughs> 살짝 양해를 구하고 예, 주차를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다행히 근처에 또 있잖아. 저 아까 미남역.
어, 바로 아까 오던 길에, 어, 뭐 뜰라나?
미남역. 네. 글쎄요, 미남역이니까.
아, 라프라스 한번 더 떴으면 좋겠다.
미남역에 쓰는 거 필요.
라프라스 미만 잡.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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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라프라스 미만 잡.
동네 통닭.
슥싹, 슉. 나이스. 나이스. 이게 동네 분위기가 좀 달라, 부산도. 서울이랑은 또 달라, 보면.
여기가 동네 거의 옛날에 있는 읍성? 그런 거.
음, 읍성 그런 데였어.
동네성.
동래성. 그 임진왜란 때 그 함락당했다는 그 동래성 그분 구 그쪽입니까?
음, 네.
아하. 아하, 좋습니다. <laughs> 야, 한국 타임으로 오 분. <laughs> 하, 한국 사람 기준으로 오 분.
코리안 타임.
어, 코리안 타임.
네.
<laughs> 만만한 게 오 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그죠. 코리안 타임은 원래 오 분이에요.
예, 샤이님 어서오세요. 부산에 많아요.
네.
부산 많아요.
빨리 가자.
자, 그러면 한번 대기 타볼까요?
네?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이리 오세요. 유명한 사람 있어.
와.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섯, 아, 맞아.
어, 들어갔어요.
회복 좀 할게요.
좀 이따 하세요.
지금 어떻게 몇 분 뭐 대기 타고 계신 분들 있으세요?
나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아, 육십 초 하자.
이거 네 명 가지고 못 깨요.
다시, 다시.
라프라스 네 명 가지고 못 깨요.
어.
아, 진짜?
네, 체력이 단단해요.
일단 오셔야 돼.
네, 체력이 단단하기 때문에 네 명이서 잡으려면 진짜 그 상성맞게 해야 돼.
음.
상성맞게. 격투나 풀이나
아, 뭘 넣으면 돼요?
격투 풀.
격투, 풀, 전기, 그 다음에 땅. 땅이 있나? 땅이 있나? 바, 바, 바위다, 바위. 땅이 아니라 바위. 바위, 전기, 풀, 격투. 이거 네 개로.
어, 방 다시 파셨다. 파, 파셨다, 파셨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네.
다시 파셨네. 자, 오케이.
아이고, 잠시만요. 아, 됐다. 들어간다.
자, 들어오세요.
동네 향교.
자, 동네 향교. 자, 저는 그러면은 일단은 격투.
저도 격투.
그리고 다음엔 전기.
전기. 아이고, 아이고, 시간 없다.
엄마 진짜네.
네.
어라, 야, 나 안 살리고 왔나, 이거 계룡문?
어, 나도 안 살렸다.
안 살리고 왔나?
어,
다시 팔까요?
안 살렸어.
아니면 그냥 해보죠. 일단 네 명이잖아. 네 명, 네 명 넘어요? 혹시?
잠깐만 볼게요, 잠깐만.
세 명도 있는데?
나 들어갔는데.
네 명?
일단 저도 일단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일단 해보고, 어차피 또 하면은.
네.
격투? 어, 오케이, 오케이.
격투, 전기, 풀, 저기. 아이고, 나 왜 안 되냐.
그렇고, 아까 귀찮으니까 돈 못하겠다.
전,
격투, 전기.
정밀.
자, 사십 초 남은 상황. 세팅 중입니다, 여러분들.
풀, 풀, 풀.
아까 봐줬는데.
아니, 풀 해야지.
그 다음에 풀타입 에이치피가 이천오백이 넘어가는 게 있었나?
아, 아, 네.
그러면 이거를 잠깐 괴력만 한 마리만, 괴력만 한 마리 더 넣고, 오케이. 넣어주고 딜러로 그냥 가야겠다, 이거.
한 분 나갔네요.
지금 네 분, 지금 네 분 대기 중. 어, 팀 어디세요?
예?
팀 어디세요? 색깔?
빨간색.
빨간 팀, 어휴, 발로네. 같은 팀이시네.
깡뒤 가야죠, 뭐, 나. 없으면 깡뒤 가야지. 어쩔 수 없어.
깡대기 가자. 아, 망나뇽 오반가?
망나뇽, 뭐, 가야죠, 뭐. 어떡해.
가봅시다.
냉동빔이라도 한 방에 갈 텐데요.
그니깐요. 자, 일단 한번 도전해볼게요. 네 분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반갑습니다. 자, 라프라스 네 명. 일단 주 선생님들 안 오셨네, 여기는.
안 오셨다. 아, 이거.
음. 자, 빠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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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다닥.
네.
일단 회피 없이 막 넣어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막 넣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음.
맞아.
애매하거든요, 여러분들.
진짜요, 안 돼요. 아, 냉동이 많다.
음.
아.
야, 씨, 냉동이네. 물 아니네. 꼬쪼조조, 꼬쪼조조, 꼬쪼, 악! 악!
벌써 다운됐다.
자, 저는 이제 괴력이 이제 들어갑니다. 괴력 들어가 주시고. 라프라스 근데 진짜 브라키오사우루스 같다. 오지게 크네. 진짜 크다.
아, 저거 안 되면 빼야 돼.
아, 냉빔.
네, 안 되면 이제 또 하나 빼야 돼. 제가 빼야 돼.
음. 동네 사성 잡으러 오냐고요? 여기도 동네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게 동네 사정이에요.
이게 동네 사성 맞죠? 라프라스.
저기도 하나 또, 또 있을 거예요.
아까 오는 길에 그게 동네인가? 거기도 동네인가?
저기 동네일 거예요. 동네 주변에.
음. 교회 쪽에? 정확히 위치 모르겠네요. 일단 오는 길에 하나 있었는데 걸로 갈 것 같긴 해요. 네. 자, 백십오 초. 아, 아직도 초록 스피.
아, 아니, 저라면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백십일 초.
네.
아, 자, 저, 저는 세 번째 딜러. 냉빔 맞고 폭발펀치 들어가자. 파파파파. 그렇지. 나이스.
오, 쓸 수 있겠다, 저라면.
야, 이제 후발주자 좀 받쳐줘야 되는데.
네. 아, 이거 망나뇽으로 살아야 되는데. 아,
야, 몇 번째야, 너?
네 번째.
네 번째, 나도 네 번째 지금. 네 번째 마기라스. 갔다라, 갔다라, 꽃도로, 꽃도로, 꽃도로. 주변에 있는 사성은 갈 겁니다, 예.
아, 가겠다. 오, 저라면 하겠는데? 아.
자, 칠십구 초. 자, 일단 좋아, 좋아. 다운만 안 당하면 돼, 이제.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안 돼, 냉동이, 냉동이 안 돼.
자, 일단 냉빔, 살았다, 살았다.
아, 죽었다.
스킬 한번 들어가자. 자, 충전만 들어가면 된다, 충전만.
아, 끝났, 끝났다.
자, 육십 초, 육십오 초. 아, 후발주자가 좀 그, 진짜 구데기긴 해.
살아야
자, 일단은 처음에는 일단 거품인가? 저 뭐야, 저거. 얘, 얘 기본 스킬? 물대품 뭐야, 저거. 자, 일단은 충전 스킬 나오면 망나뇽 놓을 거예요, 여러분들.
돼. 쓸 수 있겠다.
자, 오십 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몇 마리 남으셨어요?
자, 냉동빔. 아, 이거 맞고 일단 다운, 일단 다운.
아이고, 이거.
자, 마귀 물게. 자, 마지막. 자, 여섯 번째 요원. 이야, 야, 냉동빔 나오냐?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삼십 초, 삼십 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야, 냉동빔 왜 벌써 나와? 왜 벌써 나와? 와, 너무 빨리 나오는데? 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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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쥐톨만큼이 렉 걸리고 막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서. 렉만 안 걸리면 된다. 냉동빔 왜 이렇게 자주 나와, 갑자기? 실수하네. 네.
저 죽어서 다시 와.
실수하네.
다시 와.
자, 십 초 남았어, 십 초 남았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도 다 죽었어. 팔 초.
아, 이거 어떡해, 어떡해.
오 초.
아, 이거 설마.
아, 이, 아. 야, 없나? 여기 누가 없으니? 아, 잠깐만. 세팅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거 할 수 있어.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일단은 다 재정비 하시고.
아, 이거. 망나뇽을 들고 가가지고, 아, 그거 안 들고 갔으면 됐는데.
자, 일단 냉동빔이지, 얘가.
네, 망나뇽 절대 들고 가면 안 돼.
망나뇽 들고 오면 안 되겠다.
네.
냉동이야.
그 오피셜이에요, 영문님?
다 상성으로 들고 가야 돼.
아,
자, 일단은 망나뇽 안 되겠고, 일단은, 아, 아깝다.
아, 미리 파면 안 됐어. 미리 파면 안 됐어. 미리 파가지고,
음, 자, 미리 세팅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다 살리고, 그 다음에 같이 들어갑시다.
같이 들어가요. 네.
다 살리시면은 말씀해주세요. 다 회복하시면.
미리 파니까 시, 그 세팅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망나뇽 들고 가게 되더라고요.
후루루루. 후루루루. 싹싹, 슉.
와, 진짜.
할 것 같은데, 이번에 세팅하면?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실패할수록 계속 체력 늘어나니까.
음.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명 더 와야 될 텐데.
없나?
아니, 할 것 같아요. 나는 아무것도 못 먹거든.
한 명만 더 오면 될 것 같아.
조사센카이! 잘 가시게. 자, 구구는 일단 보내주고. 다 살리셨어요? 회복 다 완료하면 말씀해주세요. 같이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들.
십사 분 남았어요. 그래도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어, 방 파셨어요, 벌써?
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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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미리 파져 있다.
아, 파져 있어요. 그 제가 나갔다가 다시.
네.
네, 나갔다가 다시.
삼십사 분이시죠, 레벨. 그분 아니신가? 네, 삼십사 분 맞죠? 아, 그럼 아니네.
아, 다른 사람이야, 지금?
다른 사람이에요.
아, 들어가 계시네. 지금 누구, 두, 두 분. 그러면은 지금 몇 초예요?
팔십 초.
팔십육 초? 아, 히십, 어, 나갔다가 다시 가자.
나가, 나갑시다, 나갑시다. 네, 일단 나갔다가, 네.
어. 다 살리셨어요?
네, 나 망나뇽 안 살렸어야지. 이거 필요 없잖아요.
네, 망나뇽 말고 뭐 없으시, 네.
네네네.
됐다.
이런 거는요.
지금 가죠? 지금 이제 가죠? 이제 백십 초 다시 살렸어요.
아, 방 팠어?
네.
오케이, 들어갈게.
한번 여기 에러 났다.
아니, 망나뇽 왜 들고 가?
자, 세팅해봅시다.
음.
자, 괴력문.
괴력무.
자, 괴력문 또.
아, 상성으로 되고.
아, 냉민이 마지막에 몰려 나오더라. <clears throat> 왜 그러지?
들어갔어요?
네네.
네, 들어오세요.
아이고, 이게 엄청 다시
빨리 하셔야 돼요. 전용.
자, 팔십, 팔십 초 남았으니까 여유 있으니까. 자, 이쯤에서 저는 주피썬더. 이쯤에서 주피썬더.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방송국에 글 남겼다고요? 무슨 글이요? 무슨 글 남기셨어요? 아, 이천짜리 저거 가져가야 되나? 전용을?
아, 네트워크 에러 뜨지 마.
자, 일 분 남은 상황.
아, 이거 큰일 났다.
그래서 나도 다시 나갔다 들어왔어.
큰일 났습니다.
선택이 안 돼서.
아, 지금 선택이 안 됩니다. 계속.
이게 내기, 자, 그리고 마지막에
정원승도 넣어도 돼요?
성원승이요. 씨 피 어떻게 되세요?
비가,
냉빔이라서 근데 날씨가 얼어버릴 것 같아, 풀이라서.
음, 강챙이도 돼요?
네. 아, 큰일 났다. 아, 나 못하겠다.
강챙이 격투.
네, 돼요?
예. 자, 이십칠 초 남은 상황.
형, 저 해피너스 두 개 들고 가야 돼. 강제.
선택이 안 돼?
안 돼요. 네. 큰일 났다.
자, 한번 해보자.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섯 분만 눌러주시면 여러분 추천 백 개 돌파되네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솔라빔. 네, 이번에 네 명이에요.
아,
없네. 다이오니님 교회가 너무 많아. 교회를 기준으로 말씀하지 말고 뭐 딴 거 없으세요? 또 여기가 저희가 초인길이기도 하기 때문에 설명을 좀 구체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교회가 어딘지 모르겠네.
서버에 접촉하지 못했습니다.
아, 안 된다.
애 튕겼어 너?
네.
아, 일단 나갈까 그러면은?
어떡해.
네, 나가, 나갔다 와야 돼요. 세 명이 절대 못 했는데.
못 붙였는데.
나와야 돼.
예, 나오, 나오셔, 나오셔도 돼요.
나와야 돼.
나오셔도 돼요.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항복. 오른쪽 하단에 항복하기 있거든요.
이 해보기. 이거 두 개도 해보기.
안 돼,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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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포기가 아니고 다시 들어가죠. 다시.
네.
한국.
네네네. 나오세요. 이거 다시 참가하지 말고.
한국 있잖아.
자, 일단 이건 함께 해야 되거든요. 예.
아,
네, 함께 안 하면 이게 돌아가.
무조건 도망간다.
아,
탈퇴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일단은 다시 좀, 네네네.
탈퇴 뭐야, 도망간다?
네.
탈퇴할 수 있을까?
아, 한 사람 안 오나.
물수마기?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잠깐, 그래도 맞은 거 한번 올려주고요.
한 남았다.
그럼 다시 살려, 다시 살려야 되잖아요.
체력 깎이셨죠? 예, 예, 금방, 하나 조금 깎여져, 조금.
잠깐만, 잠, 잠깐만, 잠깐만 살릴게요.
네네.
다시 들어가면 되죠.
야, 아직 잠시만요.
아니, 잠깐만 기다려.
예, 잠시만요.
네.
십 분 남았으니까.
아이고, 저도, 저도 나가야 돼가지고.
디지털 준비되면 얘기해줘.
네.
또 살려야 되고, 아. 네, 나이언틱 진짜, 이거 이런 거 좀 없앴으면 좋겠는데.
들어갈까요?
지금 다른 분들 준비가 안 돼가지고. 잠시만요.
저 거의 다 됐어요.
됐어요?
조금만 하면.
준비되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이거 하나 더 사야 되죠?
아니요, 안 해도
그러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돼요.
아, 이거, 이거 써, 쓰면 돼요?
무조건이에요. 예. 한 번이면 한 번이야. 네.
한 번만 쓰면, 네, 계속 재생, 재생.
됐어요? 준비되셨어요?
아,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오셨어요? 예.
지금 들어가요? 음.
박승현님도 안 오나? 어? 아, 아니구나.
네, 뭐.
새로 오신 분이다.
자, 들어갑시다. 방 파셨다고 하네요.
제발, 에러 만들지 말자.
자, 세팅 여유있게. 자, 여유있게. 자, 백 초 남았네.
잘 돼요.
자, 괴력문. 자, 그리고 괴력문. 강화를 하고 들어올 걸 그랬나? 아, 됐으면 좋겠는데.
아,
자, 그리고 괴력문.
아, 근데, 아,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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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지 말자. 선택, 선택 오류 뜨지 마라.
어.
그리고 주피썬더. 이 레이드 시간이 끝날 때까지는 거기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길 때까지는 계속 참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시청자 두 분이랑 그리고 또 우리 형님 한 분 여기서 하고 계신 분 만났습니다.
아, 그렇다, 그렇다,
카폭 세 번.
천팔백짜리를 카폭을 쓸까요? 아니면 이천짜리 저기 카인을 쓸까요?
둘 다.
아, 둘 중 하나밖에 안 돼.
아, 그래?
남은 자리 하나.
십십팔. 아, 인파?
아니요?
폭펀.
폭번이요? 오케이. 남은 한 자리를 넣어야 돼.
아, 인파 들어갈 수 있, 타이밍이 나올라나? 인파에도?
아, 안 나올 것 같아.
안 남을 것 같아. 그래, 그래.
네, 그래가지고 그냥 폭번할게.
음. 그래, 그래. 자, 저는 이렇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칠백, 이천오백, 이천대, 그리고 이천오백 주피썬더, 그리고 삼천삼백 마, 마기라스, 삼천사백 마기라스. 이렇게 가봅시다.
아이고. 아, 이거는 제대로 넣었네. 괴력 다섯 마리에 전룡 하나.
나이스네.
네.
나이스. 난 괴력 세 마리. 그러니까 괴력몬, 야, 출발이다. 가보자. 할 수 있다. 무빙 없이 막 갈길게요, 여러분들. 주피대에 딱구리 넣을 거라고. 아유, 늦었어. 자, 가봅시다. 자, 깡딜.
어, 한 번밖에 안 들어갔다.
자, 한 번. 갈기고.
선물 해야겠다.
두 번. 폭판 들어가고. 그렇지. 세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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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가고.
오케이.
와, 냉동 엄청 나온다.
아이고, 봐.
아,
냉빔, 야, 씨. 자, 두 번째 계룡문. 자, 이 브라키오 라프라스 새끼, 이거.
냉동 때려. 냉동 나오면
어, 브라키오 라프라스 새끼, 이거.
아, 하나 다운됐다.
자, 하나 다운. 나도 아까 됐어. 난 미리 됐다. 자, 두 번째. 폭발펀치 한 번 더, 한 번 더. 세 번, 폭발펀치 세 번만 들어가라.
아, 잠깐만요.
아, 이게 격투강챙이가 아니셨구나. 거품강챙이셨구나. 자, 또 괴력몬 인파이트 하나만 들어가면 돼. 하나만, 두 번 들어갈 수 있나? 아, 격투가 그,
아, 이거.
그렇지.
빨리, 빨리 다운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반피가 고지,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 같고요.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깰 수 있겠어요, 잘하면.
자, 인파이트 한 번만 들어가자. 인파이트 한 번만. 자, 냉빔 나오지, 인파이트.
천천히.
아우, 씨. 인파이트 안 들어갔다. 야, 이거 하나하나 중요한데. 자, 주피썬더.
냉동 나오면 피해야겠다, 한 번. 아.
자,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안 나왔다. 좋아, 인파 넣어.
인파 들어갔어?
네, 들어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인파 넣고 있어.
나이스. 자, 냉동빔 또 나왔다. 와.
냉동비 오지게 나오는데.
자, 구독 한 번씩만 여러분 눌러주세요. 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오케이, 인파 하나 더.
아이고.
오케이. 또 인파, 인파. 어, 사실이 없어.
갔다라, 곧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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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도로. 자, 깨물어주시고, 깨물어주시고. 자, 냉동빔. 자, 반피.
아, 진짜 인파 못 나왔다. 어.
자, 일 분 남은 상황. 야, 이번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깨물어 부수기. 아, 후반에 라프라스가가 냉빔이 너무 많이 나오네. 미치겠다.
몇 초 안에 깨겠다, 설마.
자, 오십 초 남았네요. 자, 나, 나 마지막 요원이야. 나 마지막 막이야, 이거.
아, 이거 피할 걸. 피했어야 되는데.
자, 냉동빔 후반에 또 여러분 미쳤습니다. 예, 미쳤습니다. 막 나옵니다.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삼십오 초.
저 다운될 것 같아.
나도 다운 각이야, 이제. 나 냉빔 나오면 죽어.
아이고, 좀 죽었어요.
아, 살았다. 남미 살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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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리 들어올 수 있어? 진짜 딸피야, 진짜 딸피야. 진짜 딸피야. 야, 진짜 이거 뭐야, 렉이야, 뭐야, 된 것 같은데?
아,
됐다! 짜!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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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아, 잠시만요. 제가 지금 들어왔.
됐어, 됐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아,
<laughs> 기술머신 두 개 축하드리고, 사탕 둘. 자, 조각이 여섯 개.
아하, 설마.
와, 이걸 되네. 와, 자, 일단 기술머신 안 나왔는데, 라프라스. 와, 진짜 저도 맞 쩐다.
아, 저는, 전 딜만 되고 그냥 보상 못 먹었어요.
왜, 왜, 너 못 먹었어? 보상 못 먹었어?
네.
중간에 많이 못했구나.
네, 제가 데미지 제일 많이 준 것 같습니다.
하하, 희씨는 예, 여러분 못 들어와서 보상을 못 받았다고 합니다.
아, 음.
고마워.
근데, 아니, 그,
아, 솔직히 딜, 딜 제가 제일 많이 줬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고마워.
아니, 근데 이게 왜 안 나와요, 라프라스가? 박스가 타다고.
그거 바로 체육관 누르면 또 뜬다고 하는데 아니야?
아, 아, 다음부터는 안 넣어야겠다, 나도. 음, 해피 하나 넣을게요, 다음부터.
자, 좋습니다. 야, 나도 근데 아무것도 안 넣었어.
아,
해피 안 넣었어. 잡기 도전.
바로 체육관 누르면 보상 뜬대. 유인 뜨면서 한번 해봐.
아, 아예 죽어가지고 이거 다시 참가가 안 눌러져.
다시 한번 안 눌러줬다고?
네.
자, 여러분들 이거 일단은 히지시가 좀, 예, 좀 빈도가 상했어요, 여러분들.
아,
자, 저는 천사백사십구, 천사백사십구. 다시 참가 안 해도 된다는데? 아니야?
아, 안 떠요.
오, 다섯 개밖에 없다.
자, 잡아봅시다. 라프라스. 라프라스 잡아봅시다. 슥싹. 슥싹. 체육관으로 한번 기다려보래요. 배틀 누르지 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팔십 초 기다리고 있어요, 똥차이님.
슥싹. 자, 이번에 라프라스 잡을 겁니다. 잡아야 됩니다. 잡아야 됩니다. 아니면 보상이 들어와 있을 수도 있대. 한번 확인해봐. 자, 자, 앙 한 다음에 삭. 자, 자, 또, 또 지려야 되냐, 뽀쪼가? 뽀쪼가 또, 또, 또 그래, 또 그래? 자, 또 그래, 뽀쪼가 또 그래. 너무 멀었어, 너무 멀었어. 너무 멀었어, 너무 멀었어. 자, 흥분하지 말고 영 점 잡아가면 돼. 자, 여유 있어. 영 점 잡아가면 돼. <laughs>
튀어나와요.
아,
튀어나와.
네네. 잠시만요.
또 세 개 남았다.
네네.
다섯 개밖에 없네.
잠시만요.
이거를.
아이고. 아.
자, 직진을 안 해봐서 못해요, 여러분들. 오히려 직진을 못해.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
자, 나이스. 가자, 가자, 한 방에, 한 방에.
아이고, 좋다. 아이고. 아, 놓칠 것 같다, 이거.
튀어나왔다. 아, 놓치셨어요? 아유. 자, 파인 안 돼, 파인 안 돼.
아, 아, 일단 들어는 갔는데, 아, 잡힐지 모르겠다. 어.
자, 일단 개파리가 또 여러분들 이게 공명 화면이라서,
네, 잘 숨어요. 하나 남았어요. 아, 이거, 이거 너무, 얘가 화, 확률을 낮춰가지고.
어, 오 퍼센트. 우와, 이 타이밍에.
아, 튕겨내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괜찮, 괜찮.
이 타이밍에, 아.
마기라스는 잡았는데.
아, 나 또, 아, 또 에러, 에러 이것도 되네. 아, 이거.
또 에러 떴어?
오, 이게 그런 거 나도 줬어.
이거 그건 것 같아요.
앙 해라, 앙. 앙.
아, 어두운 건,
앙, 일단 차로 가야 되나, 여러분들? 그레이트, 나이스.
어두운 건 없는 것 같은데.
알았어.
일단, 일단, 지금 포획 중이에요. 아.
음, 이걸 피, 피도리 포고님과 할 때 똑같은 증상이에요.
아. 자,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잠깐만, 왜 볼이 안 나오지? 자, 볼, 볼 어디 갔어? 볼 나오라고.
형, 형 볼 쓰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볼 나오라고. 볼 어디, 왜 볼이 왜 안 나와?
이게 에러 났어.
잠깐만. 자, 자.
다시 시작해라.
아이고.
볼 나와야 해. 자, 보라, 일단은 차로 가면서, 나 나왔다, 나 차, 차로 가면서.
어.
어, 들어가 볼게요.
아흠. 네, 안녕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너무 진짜.
자, 볼 나왔어. 자, 일단은 다음 앙을 한번 노려봅시다. 다음 앙. 주차를 또 여러분들, 또, 부탁을 해놓고 해서, 아! 아!
아, 아, 자, 앙하고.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보상 안 들어온 것 같아?
네. 근데 애매해.
아.
들어가면 안 들어가고.
자, 세 개 남았고. 뭐야? 아, 으, 아, 어, 왜, 왜요, 왜요? 아, 저 뭐야? 어, 내리막 경사. 아, 깜짝이야. 어우, 자, 두 개 남았다, 두 개 남았다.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 먼저, 자, 차로, 차로 가서 하자. 차로 가서 하자. <laughs> 차로 일단 가서, 어, 신경, 신경 쓰이니까. 차로 가고, 야, 두 발 남았지? 아. 자, 차로 가서. 집중해서 해봅시다, 여러분들. 아. 뭐라고? 베이츠.
와.
잘 챙기네.
와, 그러게.
짜스! 야, 드디어 잡았다. 라프라스. 와, 라프라스 제일 힘든 것 같아. 아우, 아우, 감사드립니다.
어, 어, 뭐 나왔어요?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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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확인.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자, 스킬 확인.
네, 괜찮아요.
히리사, 너가 해줘.
아흠.
너가 지금 오늘 안, 못 썼잖아?
네네.
어, 오늘 날렸잖아? 너의 오늘 여기서.
네.
표정을 보고 알아 맞춰보지.
아흠. 아, 아니요.
샤프라스야, 설마? 물랭?
아니요. 얼냉.
얼랭? 아, 얼랭?
네.
오, 나이스!
조사.
자, 스킬 나이스. 스킬 나이스. 오케이. 어, 히리시 좋았어. 히리시의 복을 제가 다 가져왔어요. 좋습니다.
음.
어떡해?
아니요, 괜찮아요. 이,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벌써
자, 그리고 등급 확인. 등급 확인 갑니다.
아, 저거 한,
조사 생카이. 아! 자랑충이네.
아까 그거 뭐 떴나 봅시다.
야, 야, 비등급 잡자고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날려, 지금.
아, 그거 아까 리자 먹는.
아, 리자몽 떴어요, 사성.
네.
아, 자, 자랑충 조졌어. 맛있게 조졌어.
어디 갈까요?